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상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케이지엠의 렉스턴 써밋입니다. 지난해 렉스턴 뉴 아레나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모델이 출시가 됐었죠. 차량 외관의 변화와 함께 실내에서의 변화도 상당히 좀 눈에 띄었는데요. 디지털화된 모습이 요즘 경쟁 모델들을 따라잡기 위한 이 케이지엠의 변화가 눈에 띄는 차량이었습니다. 그 렉스턴의 이열 독립 시트를 마련한 이 렉스턴 써밋이 출시가 됐는데요. 독립 시트뿐만 아니라 몇 가지 편의사양들이 추가가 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승차감과 함께 이 실내 거주성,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트림이긴 하지만 또 가장 비싼 차량이긴 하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차량이 아닐까라고 좀 먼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차량 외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죠. 렉스턴은 뉴 아레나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이 라디에이터 그릴의, 라디에이터 그릴에 좀 디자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기존에 예전에 출시됐던 이 렉스턴들은 쌍용의 이 두 개의 링이 있는 이러한 엠블럼이 적용이 됐지만 이제는 이러한 날개 형태의 엠블럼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이 turn signal 형태의 방향지시등과 함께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의 디자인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긴 하지만 휠의 디자인은 렉스턴 써밋 전용 디자인 휠이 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삼오 오공 알 이십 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검은 블랙 휠과 함께 이 안쪽의 캘리퍼 역시 검게 마감이 되면서 이 써밋만의 디자인 요소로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도어를 열면은요, 네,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스테퍼가 나오는 이러한 기능들도 있습니다. 차량의 측면 디자인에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기존 렉스턴 뉴 아레나의 디자인과 동일한 형태이고요. 뭐 차량의 후면부 역시 기존 모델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렉스턴이라는 차명과 함께 아래 이제 케이지엠이라는 표시가 있고요. 리어 범퍼 하단의 디자인도 기존 모델과 큰 차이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열 시트를 가졌기 때문에 이 적재 공간의 활용성이 기존 렉스턴과는 조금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상당히 넓은 공간을 이제 이열까지 접게 되면은 플랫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었지만 이열 시트가 독립 시트로 마련되기 때문에 적재 공간의 크기는 조금 한정적이 되는 거죠. 기존 적재 공간의 한 삼분의 이 정도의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적재 공간 한켠에는 이제 밴드로 구성된 이러한 물품 보관함 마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어 하단에도요, 이 플로어를 힘으로 <laughs> 좀 강하게 위로 열게 되면은 레버로 고정되는, 뭐 힌지로 고정되는 형태가 아니라 힘으로 열어야 되는 약간 조금 불편하기도 한, 하지만 뭐 아래쪽에 이렇게 짐을 실는 횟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러한 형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실내 공간은 기본적으로 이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한 차량이기 때문에 뭐 여행용 가방 한 세 개 이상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적재 공간을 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powertrain도 뭐 동일하죠. 이 점 이 디젤 엔진 그대로 탑재를 하고 있고요. 이백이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승하면서 느껴보니까 뭐 이백이 마력의 출력이 이렇게 부족하다는 생각은 들진 않더라고요.
거기다가 이 써밋 특징상 어, 서스펜션과 엔진 세팅에 있어서 가속 설정에 있어서 약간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 주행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제 렉스턴 써밋의 실내 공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도어를 열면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stepper가 나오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실내 공간은 지난해 출시됐던 렉스턴 뉴 아레나의 실내 공간과 동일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이 열 공간에서는 아주 큰 변화점이 있으니까요. 이따 보여드리겠고요. 일단 일 열 공간에서는 기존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뉴 아레나의 변화된 실내, 기존의 렉스턴의 실내가 좀 올드한 분위기를 좀 연출했던 반면에 이제 뉴 아레나로 지난해 출시가 되면서 디지털화된 모습, 좀 더 깔끔한 이 실내 공간 이런 것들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 한번 기능들 한번 잠깐 살펴보죠. 일단 스티어링 휠은 기존에 스티어링 휠은 기존 렉스턴에서 보여줬던 상당히 큰 크기의, 그리고 위아래 길이가 조금 긴 듯한 이러한 형태의 스티어링 휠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포콘 기능이 적용되면서 이제 에이아이 플레이어를 통한 음성 명령 기능들은 이제 이 버튼을 눌러서 이제 실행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주행 보조 시스템과 관련된 버튼들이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당연히 적용이 되고요. 어, 계기판의 여러 가지 메뉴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스티어링 휠의 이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계기판의 디자인 형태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설정이 다양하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게 이 계기판의 형태를 바꾸는 이런 디자인의 변화, 그다음 기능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한쪽에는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인포콘에 적용된 실내도 보고 있습니다. 케이지엠은 이제 거의 모든 차량에 인포콘 시스템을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당히 다양한 connectivity 서비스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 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 지니 뮤직이라든지 팟빵 아니면 스마트홈을 통해서 집 안에 있는 기기들을 조작하거나 에이아이 플레이어를 통해서 다양한 음성인식 기능을 네이버 클로바 기반의 음성인식 서비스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의 스마트폰, 탑승자의 스마트폰에 뭐 tethering이라든지 데이터 서비스에 가입을 해야지 이런 것들이 좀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 역시 렉스턴 뉴 아레나에서 봤던 깔끔한 형태의 공장치 버튼류들도 볼 수가 있고요. 통풍 기능 삼 단계, 열선 기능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마련되어 있고요. 덮개도 이렇게 함께 마련이 되어 있네요. 기어 노브는 상당히 그립감이 좋은 큼지막한 크기의 기어 노브를 마련하고 있고요. 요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 그 다음에 앞쪽에 이제 C타입 포트 두 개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십칠 와트를 지원하는 고속 충전까지도 지원을 하는 C타입 포트를 마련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네, 계기판에 표시가 되고 있는데 노멀, 스포츠, 윈터 세 가지의 주행 모드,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 구동 방식을 바꿔서 지금은 투 에이치로 되어 있지만 포 에이치로 바꿔서 이제 눈길 같은 것에 사륜 구동을 활용할 수가 있겠고요. 험로에서는 포 엘로 바꿔서 험로를 주파할 수 있는 기능들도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자, 키는 이러한 형태로 생겼고요. 상당히 작은 크기의 금속 재질의 묵직한 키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 armrest 아래쪽에도 작은 수납 공간 마련되고 있고요. 요쪽에 이제 시거잭이 마련이 되고 있네요.
자, 위쪽으로 시선을 돌려보면 운전석 위쪽에 썬루프가 마련되고 있고요. 룸 조명은 이 터치를 통해서 킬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가 적용된 룸미러도 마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몸을 잘 지지해 줄 수 있는 이런 타공된 형태의 시트가 마련되고 있고요. 뭐 허리 지지, 허벅지를 지지하는 부분, 그리고 상당히 이 허벅지와 엉덩이를 지지하는 부분이 넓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이 열 공간은 두 개의 독립 시트를 마련하면서 기존의 렉스턴과의 큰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벤치 형태의 시트보다는 이 각각의 시트의 편안함 그리고 쾌적성 이런 것을 강조한 시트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전체 판매량의 한 십구 퍼센트가 이런 형태의 독립 시트의 모델을 선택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독립 시트 이 열 공간의 편안함, 쾌적성을 추구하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다는 거고요. 또 제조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시트 포지션을 마련하면서 고객의 수요 대응하고 좀 더 고급 사양의 모델을 출시하면서 수익도 좀 더 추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뒤쪽에 이 열 공간의 특징이라면 이 디스플레이 두 개의 창이 마련이 되어 있다는 거고요. 독립된 시트, 그 다음에 가운데 큰 형태의 조작부와 함께 센터 콘솔, 뭐 보관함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앉아 볼게요. 자, 아직은 이제 검은 화면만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쪽 센터 콘솔 쪽에 화면을 터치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모니터 전원을 누르게 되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이 케이지엠 로고와 함께 화면이 켜지게 됩니다. 이 화면 구성이요, 스마트 티비와 동일합니다. 뭐 요즘 사실 여러 가지 브랜드, 여러 브랜드에서 이 스마트 티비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안에 스마트 티비의 그 홈 메뉴와 같은 형태로 메뉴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조작들은 요 센터 콘솔 아래쪽에 있는 요 리모컨을 통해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리모컨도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요, 좌우 분할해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다른 영상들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리모컨을 통해서 조작을 해보면은 각각의 앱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한번 유튜브를 선택을 해보면요, 지금은 스마트폰 테더링을 통해서 제 스마트폰의 데이터를 사용해서 지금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양한 영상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앱 기반이기 때문에 화면 최적화 당연히 잘 되어 있고요. 자, 화면 재생 역시 뭐 깔끔한 형태로 보여지고, 이제 쇼츠도 역시나 쇼츠 화면 비율도 화면을 꽉 찬 형태로 보여지게 됩니다. 뭐 피씨나 스마트 티비로 보는 것과 동일한 환경이죠. 리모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넷플릭스와 유튜브, 뭐 웨이브 같은 메뉴로 한 번에 접속할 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해서 음성명령을 통해서 제어할 수 있는 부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 보통 이러한 디스플레이를 통한 인포테인먼트 기능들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은데 렉스턴 써밋은 스마트 티비와 완전히 좀 동일하기 때문에 더 사용하기가 좀 편리한 것 같고요. 더 많은 영상들을 좀 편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스마트 티비를 통해서도 볼 수가 있지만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연결해서 필요한 영상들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그 외에도요, 이 모니터 전원을 켜는 것과 함께 통풍 시트 이 단계, 이 열은 이 단계네요. 이 단계, 그 다음에 조명 같은 경우에도 조명의 색상이라든지 전원을 끄고 켜는 기능들, 색상을 변경하는 기능들을 적용할 수가 있고요. 시트 조절 버튼이 있는데 이 시트는 이제 이 열 시트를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앞쪽의 시트를 이렇게 조절하는 부분입니다. 슬라이딩 모두 다 자동으로 조절되고요. 냉장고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언뜻 봐서는 어디에 냉장고가 있나, 요 아래에 있나 궁금하기도 했었는데, 사실 요 냉장고는 요 아래쪽 리모컨이 보관되어 있던 요 하부의 트레이를 이렇게 빼게 되면요, 요 아래쪽에 이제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음료수 하나를 넣어놨는데 상당히 차갑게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어, 온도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영하 십팔 도부터 네, 그 이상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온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어, 차량 안에 이렇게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 차량들도 몇 번 보기도 했었는데 온도가 그렇게 뭐 아주 낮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시원하게 유지하는 정도인데, 렉스턴 써밋에 있는 냉장고는 영하 십팔 도까지 조절할 수 있는 일반적인 캠핑카에 적용되는 이런 작은 크기의 냉장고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냉장고를 작동하게 되면 이 냉장고가 작동되는 소리가 아주 작게 들리게 되고요. 지금 도어를 열어놓은 상태에서는 이 도어 쪽에 살짝 진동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요. 자, 이 도어를 닫게 되면 조금 소리가 줄어들긴 하는데 이 팔꿈치에서 느껴지는 진동이 살짝 있긴 하네요. 아주 미약한 진동입니다. 자, 이 열 시트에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각자 다른 영상들 이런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화면이 굉장히 좀 큽니다. 십사 인치 크기이기 때문에 사실 스마트폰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큰 화면으로 거의 뭐 스마트폰과 동일한 이 영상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는 것 같고요. 위쪽에 썬루프는 따로 마련되지 않습니다. 이 열 시트는 이 헤드레스트의 크기가 훨씬 더 크죠. 그래서 좌우를 받쳐주는 기능들이 훨씬 더 강조가 되고 있고요. 역시나 아래쪽에는 일 열 시트와 동일한 형태의 타공된 시트 마련되고 있고, 이 앞쪽에 발받침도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발받침은 요 버튼을 눌러서 이제 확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최대로 높이면은 편하게 몸을, 몸을 눕힐 수 있는 형태로 시트가 펼쳐지긴 하는데, 이 길이 자체가, 시트 자체가 이렇게 뒤로 많이 이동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발을 완전히 펴기에는 그렇게 길이가 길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시트의 각도를 가장 눕히고 이제 시트를 가장 눕혀놓은 상태로 만든 건데요. 그냥 신발을 벗고 발을 편하게 올리는 용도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지금부터 케이지엠 렉스턴 써밋의 주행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뭐 실내 변화, 상당히 눈에 띄는 변화를 보여줬지만 주행성 개선을 위한 변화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이 열 시트를 독립 시트로 마련하면서 이 열의 승차감 개선도 필요했겠고, 기존의 렉스턴보다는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줘야 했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주행 성능도 한번 경험을 해보죠. 먼저 이 렉스턴 써밋은 주행성 개선을 위한 변화로 이 파워 부스트라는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 가속 페달과 엑셀러레이터 사이에 이 파워 부스트라는 기능이 좀 더해지면서 가속 페달의 응답성 반응을 좀 더 개선했다는 건데요. 기존의 렉스턴 써밋이 이렇게 발빠른 반, 가속 페달의 반응이 그렇게 뭐 예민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앞에 부스트가, 파워 부스트가 추가가 되면서 기존 모델보다는 확실히 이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차량이 가속해 나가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해졌거든요. 거기다 승차감 개선을 위해서 이 서스펜션의 세팅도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스프링도 그리고 쇼 옵소버도 이제 개선이 되면서 전반적인 주행성의 개선도 있겠지만 뭐 운전하면서는 그렇게 크게 이 승차감의 변화를 느끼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열은 독립 시트까지 마련이 되면서 이 굉장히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전반적인 차량의 뭐 전고도 높은 편이고 기본적으로 frame body의 차량이죠. 좀 국내에서는 사실 요즘은 좀 보기 힘든 frame body의 차량인 만큼 전체적인 승차감이 뭐 아주 세련되다는 느낌까지는 어렵긴 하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부드럽고 렉스턴다운 편안한 이 분위기는 그대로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렉스턴 써밋이 출시된 것은 아무래도 이 렉스턴에 대한 관심을 좀 다시 조금 집중시키기 위한 변화인 것 같습니다. 좀 더 많은 소비자들이 원할 만한 변화를 좀 추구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열 시트 인포테인먼트 변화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능 변화가 있는데요. 이 스티어링 휠 왼쪽에 보면은 배기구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가상의 배기 사운드가 활성화가 되는데요. 사실 이 배기 사운드 자체가 뭐 그렇게 크거나 운전자를 자극할 만한 강렬한 사운드는 아니긴 합니다. 사실 뭐 정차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뭐 인상적인 사운드라고 생각이 되진 않는데요. 하지만 배기 사운드를 통해서 좀 더 다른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도 있겠고요. 거기다가 이 배기 사운드가 추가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차량이 워낙 그 조용한 차량의 정숙성이 충분히 확보된 차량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지금 한번 가속을 해보면 일반적으로 가속할 때와 지금 이 사운드를 켜고 가속할 때의 부밍음이 조금 차이는 있거든요. 뭐 그렇게 호쾌한 배기음이라고 생각하기 좀 어렵긴 하지만 나름 그르렁거리는 이 배기 사운드를 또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되는 소리가 <laughs> 아니긴 하네요. 자, 거기다 사운드 하면 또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가 써밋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우퍼와 함께 이 트위터도 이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켜면 이 트위터가 올라오게 되고요. 뭔가 하부에 이제 우퍼까지 마련되면서 굉장히 좋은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한번 잠깐 소리도 한번 들어볼까요? 기존의 렉스턴보다 확실히 이 중저음이 좀 강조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뒤쪽에서 특히나 이제 저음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우퍼 때문에 이제 시트까지 이 진동이 전달될 정도로 아주 묵직한 이 중저음 사운드를 좀 들려주고 있는데요. 이런 좀 더 나은 사운드 시스템을 적용하는 것이 아무래도 가장 이 상위 트림, 렉스턴의 상위 트림 모델다운 좀 변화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기존의 렉스턴이 가지고 있던 좀 부드러운 승차감이라든지 여유 있는 주행 이런 것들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점 이 디젤이라는 부분에서 조금 선택에서 고민이 있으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케이지엠의 뭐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고 얘기해도 될 만큼 이 렉스턴의 기존의 정숙성이라든지 디젤 엔진 특유의 뭐 진동 이런 것들이 크게 운전할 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렉스턴 써밋의 가격은 육천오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에서 한 육십, 이 가격에서 한 육십만 원만 빼서 오천구백구십에 맞췄으면은 조금 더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차량 내에 갖춰진 여러 가지 기능들에 비해서 그리고 승차감의 개선 이런 거에 비해서는 가격을 상당히 인상폭을 상당히 줄였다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기존의 뭐 프레스티지라든지 노블레스 트림, 기본적으로 렉스턴, 렉스턴 써밋은 노블레스 트림을 기본으로 하고 있긴 하지만 차량 외관에서의 뭐 블랙 컬러라든지 블랙 컬러 조합이라든지 실내 구성에 있어서 조금 더 개선된 모습, 고급스러운 실내 구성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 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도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